안녕하세요. 평범한 직장인 황차장입니다. 지난 시간은 V4 지역토벌을 자동으로 수행하는 것에 대한 이야기를 하였습니다. 지역토벌 매크로 작성에 사용된 컨트롤은 loop section, wait, image, touch screen, variables, switch statement 이렇게 6개입니다. 이 시간은 시청자 여러분들이 직접 지역토벌 매크로를 작성할 수 있도록 FRep 컨트롤을 하나하나 보여주면서 간단한 설명을 하겠습니다. 지역토벌은 현재 페랑제숲, 모든 평야 이렇게 두 개만 만들어져 있습니다. 매크로 만들 때 팁입니다. 아직 매크로를 다 만들지 못했기 때문에 성공, 실패에 따라 이동시킬 시퀀스가 아직 없습니다. 그러니 일단 시퀀스를 모두 만들고 난 후 시퀀스 다음 이동 설정을 해주시면 됩니다. 그럼 FRep으로 지역토벌 매크로 만들기 시작합니다.
지역토벌 시퀀스에 포함된 컨트롤만 해도 이렇게 많은데 여기에 물약 사기, 몽환의 틈, 잠재력 개방 등을 한 번에 다 돌리기 위해서 모든 컨트롤을 하나의 시퀀스에 다 넣어야 될까요? 여기에 대한 답은 다음 시간에 말씀드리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딸랑딸랑 부탁해요. 황차장의 FRep 강의는 계속됩니다.